5분 패턴 영어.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우리말로 몇 문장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배우는 것은 쉽다. 중국어를 배우는 것은 쉽지 않아요. 버스를 타는 게 더 빨라요. 물을 마시는 것은 건강에 좋아요. 자, 이런 형태의 패턴입니다.
패턴으로 받아들여지지는 않는 것 같은데 <laughs> 어떤 형태의 패턴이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잘 한번 봅시다.
네.
그죠? 주어 부분이 사람이 아니에요.
네.
뭐 영어를 배우는 것, 뭐 중국어를 배우는 것, 버스를 타는 것, 물을 마시는 것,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 뭐뭐 하는 것.
그렇죠. TV를 보는 것은 나를 행복하게 해요. 뭐 영화를 보는 것은 재밌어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의외로 이런 표현을 한국말로도 많이 하고 또 영어로도 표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네.
특징은 주어의 사람이 아니다.
네.
그리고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끝나서 이제 명사로 끝난다.
아,
이 동명사 구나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의 패턴은 뭐뭐 하는 것은 뭐뭐다.
것, 뭐뭐 하다. 자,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다.
아, 네.
이 패턴입니다.
되게 많이 쓰는 말이네요.
엄청 많이 씁니다.
네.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봅시다. 예문을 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영어를 배우는 것은 쉽다. 자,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네.
주어가 뭐냐면 영어를 배우는 것이에요.
네.
그 영어를 배우는 것을 어떻게 만드냐면 것이니까 명사류를 써야 돼요.
네.
배우다는 learn인데 배우는 것 이렇게 하면 동명사가 learning이죠. 그죠?
네.
learning을 쓰고 learning English 이렇게 해도 영어를 배우는 것이 됩니다. 혹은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써서 to learn English 이렇게 해도 영어를 배우는 것이 돼요. 그러니까 서술어 파트에는 쉽다. 이거는 이제 다가 비동사니까 is easy. 그러니까 learning English is easy 이렇게 하면 영어를 배우는 것은 쉬워요. 자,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 특징적인 거는 동사를 명사화시킨 동명사를 써도 되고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그냥 그대로 써도 됩니다.
네.
Learning English is easy 해도 되고 to learn English is easy 해도 됩니다. 중국어를 배우는 것은 쉽지 않아요. 자, 이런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중국어를 배우는 것.
배우는 것.
Learning Chinese is not easy.
Chinese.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또 뭐 to 부정사 명사 용법을 쓰면
To learn Chinese is not easy.
되죠. 그죠? To learn Chinese is not easy. 버스를 타는 것이 더 빨라요. 자, 이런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버스를 타는 게 더 빠르다.
더 빠르다. 빠르다가 fast니까요.
그렇죠?
더 빠르다.
Faster 하면 되겠죠.
Faster. Taking a bus is faster.
그렇죠. 버스를 타다가 take a bus니까 명사화 시켜주면 taking a bus is faster.
네. 네.
자, 이렇게. 혹은 to take a bus is faster.
혹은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친구를 만들기는 어려워요. 친구를 만드는 것은 어려워요.
make friends.
그렇죠. Make friends죠.
친구를 만들다니까 만드는 것을 하려면 making.
그것은 making.
Making friends is difficult.
그렇죠. Making friends is difficult 하면 친구를 만드는 것은 참 어려워.
네.
혹은 to make friends is difficult 해도 똑같습니다.
네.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은 편리해요.
사용하다. Use.
Use.
Using internet is convenient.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옵니다. 이제 using Internet is convenient 하면 convenient가 편리한이라는 형용사니까 자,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이 편리해요.
네.
자, 이런 표현이 됩니다. 오늘 이런 표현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람이 주어가 아닐 때 무엇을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다. 뭐 TV를 보는 것, 설거지를 하는 것, 친구를 만나는 것, 뭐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 이걸 어떻게 만드느냐, 이걸 배운 겁니다. 그죠?
뭐뭐 하는 것은 뭐뭐다 패턴.
그것은 뭐뭐 하다.
주어의 동명사나 to부정사가 들어간다는 거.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네.
그럼 활용법이 굉장히 높습니다.
활용폭이 되게 넓겠네요. 네.
잘 한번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